안녕하세요, 슝치TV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, 저희란다. 제가 골렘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저기 마을이 있었네? 오이. 찾으려고 할 때는 없다만 참. 이제 나타나갖고. 네, 이제 시작해볼까요? 준비물은, 네, 철블럭과 호박. 네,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마을 가서 할까요? 그냥 여기 팔 꼭 안 만들어도 되고 그냥 이것만.
뭐야?
아닐 텐데. 아,
뭐야?
옆에 미나님이 있습니다. 어메. 인터넷에서 저는 이렇게 봤는데요.
전 오늘은 노래 틀기 담당입니다.
아니야, 이거. 오, 만들어졌다.
됐다.
와, 신기하다.
난 그냥 저절로 되던데.
아, 그래?
응. 난 그냥 마을 그거 시티에 있었는데
그냥
있던데 이거.
이게?
내가 그냥 주민 그냥 생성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게 있던데.
친구야, 사진 친구야.
이거 진짜 잘 안 죽던데.
엄청 안 죽어.
그 칼로 해야 돼.
친구야, 친구야. 자, 다이아몬드는 몇 방 만에 죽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오야. 야, 좋은 거 있네, 야.
뭐가?
야,
야, 당연히 철블럭으로 만들었는데 철을 주지.
알아. 좋은 거 나오니까 좋단 말이지.
당연히 나와야겠지.
이번엔 안 되네. 응. 무시다냐.
뭐긴.
아, 놀리지 마라. 놀리면 안 된다. 친한 친구, 친한
이건 놀리는 거 아니다. 이건 놀리는 거 아니다.
참, 이, 그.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아니야, 오해하지 마. 그런 거 아니야.
뭘 오해해?
이상한 거 만드는 거 말이야.
뭐? 나 오해 안 했는데?
코끼리 말이야, 코끼리.
나 오해 안 했는데?
아니야? 코끼리 귀 아니야, 이거?
네가 오해한 거야.
코끼리 귀 같아.
별로?
이거 눈!
아니?
이거 귀, 이거 코.
전혀?
아, 아니야?
응.
아.
내가 볼 땐 아니야.
내마. 여러분, 저 이상해요. 자꾸. 어제도 죽을 사가 4번 나왔고, 아, 3번이나 나왔고, 오늘 또 죽을 사가 한 번 더 나왔어요. 그래서 5번? 네. 하나, 둘. 야, 얘 이상하네.
끼어서 그랬어.
야, 얘는 이상해.
<laughs>
비켜봐. 저기. 됐다. 저기.
안 나오나?
오예.
<laughs>
좋대. 좋대 해! 렉이 걸려서 설치한지도 모르고 있습니다.
네. 나도 약간 그런데. 근데 이만큼은 아니야.
근데 막 그냥 땅바닥만 있으면 됐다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됐네요. 마을이 보이네요. 신기하죠? 예. 들켰나?
근데 서바이벌로 하면은 얘가 공격하던데.
진짜?
응.
야, 한 개 만들기 진짜 어렵다, 야.
차라리 눈사람 만들어.
안 돼. 여긴 그 지역이 아니잖아.
<laughs>
이렇게 하니까 조금 편하다. 응.
코딱지만큼.
오이.
연결해서 하네.
자, 아, 또 죽을 사야.
왜? 뭐가 죽을 사야?
네 번 자꾸 나는 4가 나와 항상.
사가 죽을 사가 아니잖아, 바보야.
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미나님께서는 제 엄마 전화를 끊자마자 아, 노래를 바로 트네요.
<laughs>
그 시작도 안 했는데 일시정지할 때.
그래야지.
뭐야?
그래, 더 나빠.
그러면 아, 죄송합니다.
뭐해? 근데 아까 왜 TV 틀었어?
TV 트는 기분을 해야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저는 오, 야, 저기 호박 있어. 여기 골렘 만들으라고 호박도 설치해놨네.
어머. <laughs>
네, 그러면 저는 서바이벌로 가겠습니다. 아, 다른 오, 야. 때리면 공격해? 얌마. 안 공격하는데? 아!
이거 켜봐, 해봐. 일단 켜봐. 난 공격했는데 피는 안 줄어들었어.
아, 그래?
응. 넌 안 그러네.
밤이 되면 공격하나봐.
<laughs>
얘도 몬스터니까.
죽이지 마.
금이 필요해. 아, 금이란다. 은이 필요해. 아, 철이 필요해.
그러면 돌, 칼 만들어서 해.
싫어. 내가 널 많이 좋아해도.
이거 되게 옛날 노래야.
나도 알아.
근데 어제 다운받았어.
아, 어제 다운받, 야, 자꾸 얘랑 뽀뽀하려고 해. 자꾸 마주쳐.
<laughs>
아, 말고,
너.
너? 야, 진짜 안 죽는다. 야, 나 안 해.
당연하지.